그거 안 해도 돼, 태경아. 일로 와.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와, 좀. 아, 빨리요. 아, 일로 와요. 빨리 앉아라, 좀.
이 참기름도 있구만.
참기름 있어?
여기 기름 있잖아.
아, 몰랐어. 자, 오늘 능이버섯 숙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후배가 제가 딴 능이버섯 숙회. 야, 쟤 떨어뜨렸다. 태경이, 너 하나 먹지 마. 후배가 사온 족발입니다.
어우, 이거 한 1kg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
제가 넉넉히 가져왔습니다.
네, 아우, 고생하셨어요. 아우, 귀한 능이요.
예.
아우, 예, 예.
아유, 예. 예, 제가 동생들 먹이려고 또.
아, 예, 고맙습니다.
고마워, 형 해봐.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반 정도 먹고 다시 쳐.
아우. 천산주, 굿. 형 좋은데, 천산?
그거 올리면 안 돼요, 그거.
응?
유튜브에.
괜찮아.
그거 천상주라 그러면.
괜찮아. 아유, 그건 상관없어. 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아, 오늘도 산에 왔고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버섯 산행을 갔다가 왔습니다. 아, 후배들과 같이 왔고요. 후배들 일부는 두 명은 다른 곳으로 가고 또 다른 후배와 저는 또 이곳으로 왔습니다. 두 갈래로 나눠져서 버섯 산행을 할 겁니다. 아, 이 산은 아직도 습하고요. 그래도 한번 올라가서 버섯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차 세울 수 있는 데는 모두 차가 세워져 있네요. 경쟁이 상당히 심한 그러한 곳이네요. 자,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더 가면 돼. 힘들면 내려가. 그러지 말고 보기 흉하다. 어?
혼자 살살 가야 돼.
<laughs> 보시면 저렇게 커피 마시고 버리고요. 이거 보세요. 커피 마시고 버리고 맥주 캔도 버리고요. 이렇게 해서 먹고 일행 중에서 한 사람이라도 이거 버리지 말고 발로 밟아서 가지고 뭐 갑시다 하면 이렇게 안 버리잖아요. 그냥 버리고 가요. 다 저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숲속은 안개가 자욱합니다. 뻥 뚫리고 참나무들이 이렇게 자라나고 경사지고, 방향도 좋고 한데요. 원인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다녔어요. 정말 뭐 곳곳에 길이 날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다닌 곳이네요. 그래도 올라왔으니까 한 번 더 찾아볼게요. 이게 뭐냐? 이거 보세요. 옛날 소주병인데 깨졌나 안 깨졌나? 어디 보자. 금복주네요. 안 깨졌다. 금복주병 안 깨졌어요. 이거 가져가야 되겠어요. 이런 영지버섯 보세요. 이렇게 나무가 서 있다가 부러졌어요. 부러지면서요. <laughs> 이거 보면은 이렇게 뿌리 쪽에서도 이렇게 있습니다. 시커먼 것들은 작년 거고요. 그리고 붉은색은 올해 겁니다. 백선이란 식물입니다. 백선이란 식물이고요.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고 예전에는 봉황삼 해가지고선 술을 담았는데, 그래서 고가의 술로 팔고 했었는데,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신부전증을 일으킬 수 있는 강력한 그러한 식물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이 들어가고 있고, 백선의 꽃 참 아름답습니다. 예쁜 흐르레기 버섯이죠. 목이버섯이라고요. 벌써 이렇게 녹아가는 것도 있고요. 이 지금 흐르레기 버섯들은 상당히 많아요. 죽은 참나무 애들 많은데 비로 인해서 다 거의가 다 물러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지버섯은 올해 자라나는 영지버섯이 작년 영지버섯을 이렇게 감싸고 자라네요. 작년 영지는 검해버려요. 검해졌을 거예요 지금. 자, 보실래요? 작년 거와 올해 거의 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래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색이 확실히 차이 나죠? 작년 영지버섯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능이가 자라긴 좋아요. 좋은 곳인데요. 제가 봤을 때 올해 여기 지금 능이 자라기는 힘들고요. 아직은 올라오기 힘들고, 제가 다른 곳을 한번 가보자 했는데 후배가 왔으니까 조금만 더 돌아보자고 해서 돌아보는 중인데요. 여기서는 능이 없어요.
안개 때문에 모든 나무가 물을 흠뻑 먹고요. 비가 오는 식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보시겠어요? 한번 나무가지를 한번 지나갈 때요. 아, 물이 쭉쭉 떨어집니다. 아주. 이거 한번 쳐볼까요? 이거 보실래요, 이제? 어이구. <laughs> 안개 때문에 이슬이 맺혀가지고 떨어진 소리가 비 오는 소리 같이 들려요. 오늘 처음 보는 쌀이버섯이에요, 여기서. 아, 쌀이버섯도 굉장히 귀합니다. 그러니까 버섯 자체가 없어요, 지금요. 버섯 자체가 나질 않았어요, 여기도. 이거 보세요. 송이쌀이버섯이 하나 올라오네요. 달랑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야, 진짜 버섯 보기 힘들다. 버섯 보기 힘들고, 야, 여기 누군지 몰라도요, 계속 다니면서요, 맥주고 커피고 아주 김밥 천국에서 김밥도 사다 먹고 하면서 계속 버리고 다녀요. 아, 엄청나게 버리고 다닌다, 쓰레기요, 정말. 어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굴뚝버섯이죠? 급더덕이 버섯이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허허, 이거 봐요. 허허, 이 급더덕이가 벌써 올라왔네. 어이구, 어이구. 이거 보세요. 어이구, 세 개의 급더덕이 버섯이 있어요. 아, 이 급더덕이 버섯 쌉쌀한 게 맛이죠. 우리가 흔히 능이송이가 끝나갈 때쯤 보인다고 하는 게 이 급더덕이 버섯인데, 벌써 이렇게 보였어요. 육질이 아주 쫄깃쫄깃한 녀석입니다. 아, 바위에 이끼들 이쁘다. <laughs> 그거 뭐냐?
아이고. 야, 이게 샘이네요. 이렇게 돌로 이렇게 싸가지고 만든 거 보니까요. 오, 수량이 괜찮네. 어? 계속 흐르네.
많이 나와.
와우. 와, 좋네.
누가 옛날에 살던 터 같아.
사람들이 살았지, 그치?
그러네.
아, 어떻게 이렇게 여기서 물이 나올까?
엄청 많아.
그러니까, 아. 여기는 얼음 덩클들이요. 얼음 덩클들이 있는데, 아, 얼음 열매는 없어요. 얼음 열매, 목통이라고 하지요. 얼음 열매는 없습니다. 하나 따먹으려 그랬더니, 에이. 아휴, 전체가 얼음 덩클입니다. 이거 보세요. 얼음 열매가 딱 이렇게 열렸는데 아직 안 익었어요. 아직 단단하고요. 아, 얼음 열매가 익으면은 쫙 갈라지면서, 아, 과일 속살이 보입니다. 에휴, 녀석 참. <laughs> 여기도 이렇게 하나 있네요. 아, 키위같이 생겼어요. 키위 이놈은. 아, 목통. 이거 보세요. 여긴 제법 달려있네요. 목통이라고 해가지고요. 예, 목 아픈 곳에도 좋아요. 목 아픈 곳에 두고. 아, 그래서 목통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지금 저렇게 얼음 열매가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얼음 열매가 벌어지고 있고, 여기는 벌어서 이렇게 벌써 다 떨어진 것들도 있습니다. 아, 한번 저걸 한번 따봐야 되겠어요. 자, 얼음 열매를 하나 땄습니다. 이렇게 벌어지고요. 한번 먹어봐, 그거. 그거 먹어봐봐. 맛있을 거야. 씨 조심하고, 씨. 씨는 뱉어야 돼. 씹으면 써. 맛있지?
달달하니.
달지? 나도 한번 먹어볼까? 와, 이게 맛있는데요. 씨 때문에. 씨 때문에 그런데요. 달아.
이 씨를 씹으면 써요. <laughs> 엄청나지? 야, 벌어진 거 봐요. <laughs> 어디 볼까요? 어우, 쫙 벌어져서, 요 봐라, 여기 봐라. 태경아, 이거 봐라. 일로 와봐. 이게 맛있는 거야, 이게. 와, 이거 벌어진 거 보세요. 이야, 녀석.
야, 이거 다 떨어졌네요.
야, 이거면 다 떨어지지.
이거 봐. 이야.
이야, 여긴 또 열매가 커, 이 녀석들은.
대박이야, 대박.
<laughs>
대물, 대물.
이거 보세요. 이거 쫙 벌어져가지고.
대물도 대물.
아, 맛있겠다. 여기 개미들 있는 거 봐. 아우고. 너희가 먹을래, 그러면? 아저씨가 놔줄게. 너희가 먹어, 여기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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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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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그래. 파, 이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아, 이쁘다. 맛있다. 달어. 아, 이렇게 산에서 야생의 백합나무를 다 보네요. 백합나무가 씨가 떨어져 가지고 여기 자란 것 같아요. 여기도 있고, 요 앞에도 있고요. 두 그루의 백합나무가 있네요. 여기서. 백합나무 꽃도 피우면 참 예쁜데요. 야생의 땅두릅 보세요. 와, 어마무시하다. <laughs> 크기가요 엄청나네요. 이 줄기들 올라온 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와, 11개가 올라왔네요. 커다란 것들이. <laughs> 엄청난데요? 어린 병꽃 상황들 보세요. 근데요, 모두 죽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모두 새까맣게 죽어버린 병꽃 상황버섯입니다. 여기 병꽃 상황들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어린 유생도 올라오고요. 크진 않고 다 작아요. 이렇게.
작은 것들만 있습니다. 워낙에 여기에 습하니까는 병꽃 상황버섯이 이렇게 자라다가요, 이렇게 자라다가 이렇게 다 썩어버려요. 아유, 여기는 엄청 습해요 지금. 이곳에 보이는 모든 병꽃 상황은 작습니다. 작고 큰 것이 없어요. 예, 모두 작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시가 무시무시한 게 있습니다. 예, 긴 게 이게 가시고요. 이 녀석들이 가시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 가시 엄청나죠? 이 녀석이 시무나무라고 합니다. 시무나무고요. 가시들이 참 엄청나게들 커요. 조심해야 돼요. 이거 봐요. 이거 찔리면 사망이에요. 사망. 이 시무나무라고, 이 시무나무에서도요, 뽕상황처럼 이렇게 상황버섯들이 달립니다. 상황버섯이 달리는 그러한 나무고요. 그 상황버섯을 시무상황버섯이라고 합니다. 자, 산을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두 개의 산을 돌아다녔어요. 첫 번째 산에서 아무것도 없고 사람들 많이 만났어요. 안개만 잔뜩 끼고 해가지고요, 다니다가 못 만나고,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왔지만 이곳은 완전히 돌산에다가 버섯 자체가 자라질 않았습니다. 돌이 많다 보니까 병꽃 상황버섯은 자라고 하는데요. 많지도 않고 어린 것들만 있고, 저도 다니면서 이렇게 꽝산행을 많이 해요. 능이버섯 산행을요. 그리고 지리산에서 올라온 후배는요, 능이버섯을 엄청나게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엄청난 능이버섯이 비로 인해서 다 썩어가고 있고, 그 중에 괜찮은 거 조금 채취해가지고 지금 내려오는 중이라고 합니다. 다른 후배들도 역시 오늘은 꽝이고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산타는 아빠입니다. 요즘 한참 능이버섯으로 주가 올리고 있지요. 잘 지냈어? 오늘 후배가 능이를 좀 따왔어요. 이거 능이 큰 거 보세요. 와, 능이 크기가요. 이거 뭐, 우와, 무겁다. 다른 친구는, 후배는요, 그걸 채취해 가지고 또 아시는 지인분한테 또 선뜻 주더라고요. 다 드려가지고 지인분이 가져가셨고요. 아, 저 주면 좋은데 안 주더라고요. 괜찮은 상태도 있고요.
뭐 이런 것도
비 때문에, 야, 이건 상당히 커요. 이거 보세요. <laughs> 이야.